앉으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찬양으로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진정 소원이 전능자의 그늘 아래 있는 자 제목으로 시편 91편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같이 화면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아멘. 보셨죠? 한번 기도하고 다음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거룩하시며 만유 가운데 충만하시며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가 경배와 찬양과 예배와 우리의 신앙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므로 주님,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들어가는, 그의 장막으로 들어가는, 그의 지성소로 들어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혹 하나님 아버지, 주의 거룩하심 앞에 나갈 때에 부족하며 또 하나님 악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끊어주시옵고, 오직 주의 안으로 들어갈 때에 정결함과 거룩함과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고백의 신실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거룩하신 하나님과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을 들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간략하고 정확하게 또 하나님 아버지 알아듣기 쉽게 전하도록 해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전하는 자가 더 은혜를 받게 해주시고 듣는 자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운반될 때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그 심령에 잘 새겨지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삶의 하나님 아버지 방향이 되고 근본이 되고 삶 속에 맺어지는 열매에 하나님 아버지 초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읽기만 해도 이렇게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네. 근데 또 9절부터 또 반복되는 거예요. 시작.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여러분, 사람은 이렇게 의지하는 것이, 그죠? 물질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권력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오늘 시편 기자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능자의 그늘 아래 지존자를 의지하는 그 사람에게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있다. 전에 봤던 것처럼 이 말씀 보는 것처럼 요즘 적용이 되는 겁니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우리가 지금 전능자의 그늘 아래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에 만연하고 있는 전 세계의 팬데믹 상황 속에 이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의 깃으로 덮으시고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가 되시나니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여러분, 이 밤은 밤과 낮을 하나님 지으셨는데 이 캄캄할 때는 사람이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밤에 우리가 활동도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그런 거 압니까? 미국에 있는 그 성도들은 잘 때 아이한테 꼭 그렇게 한대요. 그래서 아가하고 우리는 같이 데리고 자지만 어릴 때부터 따로 떼서 자잖아요. 그럴 때 미국의 그 신앙인들은 아이에게 자기 전에 꼭 그렇게 한대요. 톰, 너의 영혼을 내가 하나님께 맡기겠다. 그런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너 돌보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너의 영혼을 지키기를 바란다라고 그렇게 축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랄 때부터 부모님보다 어떻게 독립심이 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진짜 믿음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또 이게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이 말은 우리가 그냥 좀 은유적으로 풍유적으로 해서 인생 살아가다 보면 늘 낮을 수 없잖아요. 그죠? 인생의 밤은 맞아 가거든요. 어둡게 되는 캄캄한 길 걸어가거든요.
정말 사람의 감정이 이유 모르게 자꾸 이렇게 건강 때문에 어떤 관계성 때문에 어두워지기도 하고 또 재정에 어두운 면을 걸어갈 때는 정말 유혹을 많이 받죠. 어떻게 해서든 이 어둠을 견뎌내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죠. 그 공포지요, 공포. 낮에 날아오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어두울 때 퍼진다는 것은 쥐도 새도 모르게 막 퍼져가는, 그죠? 우리를 막 오염시키는 이런 현실 속의 전염병뿐만 아니고 우리 심령 가운데 들어오는 정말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전염병과 같은 그런 것, 밝을 때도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고, 야, 이 말씀 보십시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우리 영화를 보면 그렇잖아요. 전쟁터에서 적진으로 막 해가는데 옆에서 전우가 막 쓰러지는데 꼭 주인공은 살아남잖아요. 그죠? <laughs> 주인공만큼은 어떻게 그렇게 기가 막히게 예전에 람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재앙이 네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네 왼쪽 오른쪽 다 쓰러지고 넘어져도 우리는 완주하고 이 믿음의 경주를 다 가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전능자의 그늘 아래 있으면 내가 이렇게 너에게 복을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날개 아래 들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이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에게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이 말씀이 큰 위로가 되기도 하고 때때로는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얼마나 마음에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박국이 봤을 때는 악인들의 강포와 포악과, 그죠? 이런 것들이 더 잘 된 것 같거든요. 어떻게 하나님 저렇게 악한 사람 더 잘 됩니까? 할 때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쟤들 그래도 결국 망한다? 바벨론 저렇게 올라와도 그 나라를 내가 그냥 이렇게 악하게 악한 부지깽으로 쓸 따름이지 결국 망하는 거야. 여러분, 길고 짧으면 하나님 역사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를 주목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여러분, 우리는 악인들의 보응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데, 오늘 여러분, 사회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사단 유혹은 뭔가 하면, 그래 괜찮잖아. 그 사회인들 똑같이 살아가도록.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가고 난 뒤에 가나안 들어가서 제일 큰 유혹이 뭐였습니까? 여호수아가 전쟁을 잘했잖아요. 가서 싸우면 이기거든요. 그런데 아모리, 기르가스, 브리스, 히위, 헷, 여부스, 가나안 칠족속과 더불어 잡족들 막 싸우는데 어떤, 그죠? 어떤 지파는 거기 있는 가나안 족속들 같이 믹스도 혼합돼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무서운 하나님의 죄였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가는 거, 여러분 세상의 원칙과 방법을 우리가 너무 우리 몸에 체질화되어 있잖아요. 그죠? 심지어 옛사람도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 반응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따라가는 것은 여러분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니죠. 뭐 이렇게 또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제가 손기준 집사님을 만났을 때 성령께서 그런 감동을 주셨어요. 처음 만나 뵀는데 뭐 이력을 들어보니까 얼마나 세상에 저는 겪지도 못했던 그런 일들을 많이 겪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붙잡고 그렇게 했어요. 집사님, 오늘부터 우리 세상의 방법 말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번 살아볼까요? 하루하루 그렇게 성경 공부하는데 손 집사님이 얼마나 그 말씀을 받아 먹는데 한 줄 지나고 두 줄 지나는데 막 이 변화가 얼마나. 근데 꽤 한두 달 지나고 난 뒤에 제가 물어봤어요. 집사님 어느 부분에 제일 콤플렉스가 있나 그러니까 눈이 제일 자기 싫대요. 근데 우리가 보니까 눈이 너무너무 반짝거리고 눈이 깊고 너무 좋은 거예요. 눈이 너무 사랑스러운데 이렇게 했거든요. 또 제가 물었어요. 집사님 신앙생활 하면서 뭐가 제일 힘들어? 그러니까 저는 눈물이 안 나와요. <laughs> 눈물이 안 난대. 그래서 제가 또 예수님의 눈물을 붙잡고 눈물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이게 하나님은 눈물을 보시고 히스기야의 눈물처럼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은 분명히 집사님을 세우시고 축복하신다고 말씀 나누고 난 뒤에 주일을 맞았는데 주일날 큐티 나눔하는데 웬일입니까? 나눔하다가 그죠? 울컥 제가 이런 사랑을 받아본 적 없어요. 확 눈물이 확 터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악인들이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 우리 잘 알잖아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지혜로운 자가 되어라 어리석은 것 같이 그렇게 되지 말고 하는 말은 뭔가 하면 여러분 우리는 섞이면 안 됩니다. 제일 무서운 건요 이렇게 막 혼합되어져 있는 거 이것보다 더 무서운 없다는 거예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여러분 우리는 악한 자들이 하나님께 심판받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여기 거처로 삼았다라는 것은 뭔가 하면 두다, 정하다, 확립하다, 삼았다라는 것은 숨이라는 말인데 뭔가 하면 지존자 하나님을 내가 믿기로 정하다, 확립하다, 확실히 마음을 정했다 이런 말입니다.
이 세상에 재물이 거처가 아니고 권력이 아니고 인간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를 나의 지존자로 섬기고 그 뜻을 따르기로 작정을 했다. 여러분, 이것은 한마디로 이 확정했다라는 이 히브리어는 죽을 때까지 변함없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런 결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중간에 마음이 변하지 않고 주님의 거처로 삼는 신앙인이 될 때에 굉장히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준다고 말하는데, 그 말씀이 뭔가 하면 시작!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여기 보면 화가 미치지 못한다는 것은 화를 만나지 않고 화가 임하지 않는다. 이 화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화가 아니고 뭔가 죄악이 너를 삼키지 못할 것이라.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죄가 삼켜서 우리를 집어먹지 못한다는 거예요. 화가 나한테 미치지 못한다. 너는 그 화를, 죄를 만나지 못할 만큼 하나님이 제거해버리겠다. 그리고 재앙이 내 장막에서 가까이 오지 못하게, 가까이 오지 못한다는 것은 뭔가 하면 접근하지 못하게. 이 말은 뭔가 하면 그 육체를 치지 못한다. 이런 말씀에 또 히브리어의 뜻이 있습니다. 이 내 장막에, 이 장막은 우리가 다 육신의 장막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육신의 장막에 그 재앙이 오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이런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이제부터 이게 주시는 말씀 뭔가 하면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이 말씀은요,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시험받을 때 마귀가 썼던 이 구절이에요. 여러분, 이 마귀도 이런 말씀 가지고, 사단도 이런 말씀 가지고 예수님 앞에 너 위에서 성전 꼭대기에 떨어지면 받쳐줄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하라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느냐 신뢰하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요 어디에 써먹는 것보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이단들이 제일 못된 것이 뭡니까? 요 말 저 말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사람 머리를 자꾸 이렇게 하잖아요. 믿음 없이. 여러분, 이단들은요 이 하나님 말씀 공부를 억수로 열심히 합니다. 뭐 CBU 그리고 무슨 비라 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믿는 단계까지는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 속에 그 말씀을 믿어서 그 말씀이 하나님의 호흡이 돼서, 그렇죠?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건 뭔가 하나님의 호흡으로 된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왜? 믿지 않고 그 마귀가 그 말을 믿으면 이 말 할 수 있겠습니까? 믿지도 않으면서 그걸 가지고 예수님에게 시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잘 우리가 늘 또 익히 또 암송하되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말씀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은 믿어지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이 믿어지면 그때부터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13절, 14절. 오늘 요절 얘기죠, 그죠? 시작. 하나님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여기 보면은 그가 나를 사랑한즉이라 하샤크란 말이에요. 이 사랑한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애착하다, 사랑하다 하는데 리본으로 매다. 하나님을 전능자로 삼고 하나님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다 하는데 하나님에게 꼭 묶이는 거. 그 찬양 알죠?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여러분, 귀한 선교사님과 복음 전하는 성도들은요, 그 사랑에 강권되면 바울 사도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어떻게 해요? 강권하시는도다. 사도 바울은 그 사랑에 묶인 바 되어서 그렇게 그 사명으로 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에 묶이고 한 사람은 내가 그를 어떻게 해요? 건지리라. 건지다라는 말은 뭐냐면 도망하고 탈출하고 또 구원받게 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 건짐받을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그에게 묶여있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 사랑이 뭔가 하면 탁 붙어있는 거. 여러분, 청춘 남녀가 사랑하면 제일 특이한 감정이 뭡니까? 같이 있고 싶은 거잖아요. 같이 있고 싶은 거거든요. 우리가 주님을 하나님 어떤 대상으로 하나님을 같이 있고 싶은 거, 떨어지기 싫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것을 우리 입으로 인격적으로 고백하는 거. 예전에 우리 한 80년대는 후반에 이렇게 있었잖아요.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있잖아요. 그죠? 사실 그전에는 그런 고백이 경배 찬양 올려드리지 못하고 어떤 찬송가로 그냥 불려졌잖아요. 그런데 우리 젊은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손을 들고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한다고 막 고백하는 거예요. 1980년대 후반에는 하나님께서 이 한국의 어마어마한 경배 찬양을 바람을 불러일으켰잖아요. 그죠? 그리고 뭔가 하나님을 사랑한 즉 그를 건지리라. 건지는데 그들을 어떻게 해요? 도피하고 도망하고 탈출하도록 해주겠다. 그리고 또 뭡니까? 그가 내 이름을 안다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그 히브리어에 있는 것처럼 야다라는 말인데 이해하다, 알다. 남녀 둘만이 아는 그런 알므로 우리가 내 이름을 안즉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이름을 경험하라는 거예요.
엘로힘, 엘샤다이, 엘체바오트, 또 말하면 엘로이, 이렇게 하나님을 알되, 아, 하나님은 나에게 목자셔, 하나님 내게 군사시고 나를 싸워주시는 분이셔, 하나님 내게 엘샤다이 나는 공급하시는 분이셔, 이렇게 하나님을 알되 경험으로 체험으로 알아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는 사람은 내가 그를 어떻게 한다고요? 높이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것을 통해서 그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경험하기 때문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하면, 여러분, 내가 그를 높이리라. 저는 개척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움 당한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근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전능자를 그늘 삼아서 들어갔으니까 하나님 앞에 그저 꼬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저의 그 처제 되는 이정남 권사라는, 그죠? 저희 처제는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ADHD인 거예요. 초등학교 학교 가면 적응을 못하고 그걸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심지어 아빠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해서 그것을 그냥 어머니에게 울면서 자기 아내에게 나 이 아들 나한테 감당 못하겠어. 최근에 제가 이걸 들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 아들을 위해서 학교에 급식 뭡니까 나누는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 아이를 케어하고 쫓아다니면서 어떻게 했는가 하면 그렇게 하더라고요. 저희 처제 이정현 권사는 새벽 기도를 빠져본 적이 없대요. 한 얘기가 그저 새벽 기도 가서 힘을 얻지 않으면 하루를 살아낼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그런 시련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새벽에 갈 때는요, 그 좌절과 절망과 그 육체의 고통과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새벽 기도 가서 기도하고 또 돌아올 때는 찬송 부르며 와서 또 하루를 살아내고 그렇게 했더니만 여러분, 그 ADHD 친구가 경북대 컴퓨터 공학과를 들어갔습니다.
아멘.
그것도 고과 하나만 썼대요.
주여.
지금 졸업하고 이제 대학원 마치고 이제 박사과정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유.
전능자의 그늘 아래 들어가서 울며 불며 기도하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들어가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참 육신의 기능이 부족한 그 아들이지만 얼마나 잘 자라서 귀한 인물이 되고, 또 그 딸은
아멘.
아주 어릴 때부터 되게 약한 우리 내 조카인데 이 친구는 저 화원 쪽에 있는 고등학교 다녔는데 경대도 떨어져 어디도 떨어져 다 떨어졌는데 고려대가 되나 모르겠다. 하지만 나중에 어디가 되는지 압니까? 막 떨어지니까 실망하고 엄마 어떡해. 그럴 때 우리 사모하고 저하고 하나님이 정말 좋은 선물 주실 거야. 딴 데 다 떨어지는데 서울대만 내버리는 거야. 서울대 에너지 공학대가. 저는 그 결과도 중요하지만 뭐가 중요한가 하면 그 아들, 딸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의 전능자의 그늘 아래 들어가는 그 훈련이 있었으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를 우리 처제를 높여주셨는데 처제, 우리 제 동서는 학교 선생님이세요. 아주 철저하고 정확하고. 그런데 그렇게 신혼초부터 죄송합니다 없으니까 말이야 꿀 안 쳐가지고 막 그렇게 아내를 그죠 그렇게 하는 아주 그 뭡니까 이게 좀 옛날처럼 그죠 그렇게 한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그 처제를 높여주니까 지금은 그 처제를 막 받들어 섬기면서 내가 이 여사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알 만큼 하나님을 경험하면 어떤 결과가 나는가 하면 여러분, 내가 그를 높이리라. 높이는데 보니까 샤가브라는 말인데 도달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인다는 것은 차원이 다른 높임을, 차원 다른 것을 경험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안전한 곳에 두다. 그래서 저희 처제는 보면은 하나님 너무 높여가지고 막 남편도 누가 우리 뭐 누구도 볼 수 없는 만큼 그렇게 하나님 높여주더라고요. 그것이 어떤 세상적인 높임이 아니고 믿음 가운데 전능자를 그늘 삼아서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알고 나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이더라, 이런 말입니다. 이런 사람은 여러분 참 저는 많이 만나봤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준 줄로 믿습니다. 혹시 내 자리가 좀 낮게 여겨지거든 전능자의 그늘을 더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더 크게 다른 사람이 도달할 수 없을 만큼 도무지 여러분 너무 높아서 쳐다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하나님이 높여주는데 한나의 기도 가운데 있잖아요. 사람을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고 죽기도 하시고 진토에서 끌어내는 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높여준다는 걸, 하나님 높이고 낮춘다는 걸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참으로 안다라고. 그래서 신학자 그렇게 말해요. 성도들은 설교를 통해서, 이 개신교는 설교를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는 많이 안다. 아, 하나님 이런 분을 그러더라. 잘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아요. 성령에 대해서도 알고 예수에 대해서도 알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성령의 그 인격성과 성령의 그 기름 부으심과 그 능력을 아는 사람은 전혀 다른 세계를 경험하는 것처럼 믿습니다. 자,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그런 책을 본 적이 있습니까? 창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까? 선교사 짐 엘리엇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950년 1월 8일 다른 4명의 동료들과 함께 가장 악명 높던 아오카 부족에게 복음 전하러 갔다가 창에 찔려 순교했습니다. 이들은 총을 쓸 수 있었지만 총을 쓰지 않았습니다. 순교한 것이죠. 28세 청년들이 아오카족의 그 창에 찔려 죽은 사건을 보고 미국 라이프지에서는 10페이지에 달하는 기사로 이 얼마나 불필요한 낭비인가, 젊은이들이 선교지로 나가서 이렇게 죽는 것은 얼마나 낭비인가, 이런 글을 썼다고 합니다. 그때 짐 엘리엇의 아내 엘리자벳은 이런 책을 썼습니다. 낭비가 아닙니다. 나의 남편은 온 생애를 위해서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의 책임을 수행한, 그리고 자기 목표를 달성하고 죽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엘리자벳은 짐 엘리엇 자기 남편의 자필 일기와 각종 편지들을 공개했는데, 짐 엘리엇은요, 죽기 전에 대학 시절 이런 일기를 썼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쓸모없는 나무 객비에 불을 붙여주십시오. 그리고 주를 위해 타게 해주십시오. 나의 삶을 소멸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것은 주의 것입니다. 나는 오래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오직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당신과 같이 주 예수님이여, 결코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을 얻기 위해 지킬 수 없는 것은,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을 얻기 위해서 지킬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이런 일기를 쓰면서 무참히 죽어간 자기 남편 짐 엘리엇에 대한 아오카족이 그